우리가 살아가는 생활에서 학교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접하는 삶의 터전인데요. 학교가 갖고 있는 의미는 무엇인지, 학교 시설 환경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등 학교 건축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몇 편의 영상으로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그 첫 번째로 학교 건축의 의미에 대해서 소개해 보겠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생활 환경은 그 목적에 따라 다양한 공간을 요구하며 생활의 목적에 따라 이를 담을 수 있는 적절한 시설과 환경이 필요합니다. 안락하고 행복한 가정생활을 위해서 살기 좋은 주거 공간이 필요하고 다양한 물건을 사고 팔기 위해서 훌륭한 쇼핑 공간이 필요하고 좋은 사업과 기업을 위해서 좋은 환경의 사무실 공간이 필요하듯 훌륭한 교육을 위해서 좋은 교육 환경, 즉 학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각각의 생활 공간은 그 사용 목적에 따라 얼마나 충실하게 효율성을 갖춰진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느냐가 그 공간 속에서 거주하는 사람들의 생활의 만족도를 좌우하게 되듯이 마찬가지로 학교 공간도 주어진 공간 안에서 학교 생활을 잘 담을 수 있도록 구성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학교라는 공간에서는 배우고 가르치고 함께 놀고 서로 간의 관계를 형성하는 등 다양한 사회활동이 이루어지는 또 다른 생활터전입니다. 단순히 지식만을 습득하는 학습 공장이 아닌 주변 사람들과 함께 모여 공동생활을 통해 다양한 경험과 체험을 습득하고 이러한 경험을 통해 지혜와 지식을 얻을 수 있는 삶의 장이 학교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우리에게 친숙한 자연 조건을 최대한 이용한 학교 환경을 만들어서 그 공간 속에서 학교 생활을 한다면 그것이야말로 자연스럽게 친환경적 사고를 하게 되는 바람직한 교육의 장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름다운 조형적 환경, 미적 환경 속에서의 생활은 더욱 아름다운 마음과 여유로움을 가질 수 있으며 현대 문명이 주는 필요한 도구와 가구와 신기술을 최대한 활용 가능한 공간이야말로 생활의 풍요를 더욱 가져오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크지도 작지도 않은 적정한 환경은 생활의 안정을 줄 것이며 낭비적 요소를 제거함으로 생활의 여유를 가져다 줍니다. 이러한 것들이 모두 어우러진 생활터전으로서의 학교야말로 바람직한 학교의 모습이며 동시에 학교의 의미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학교라는 삶의 터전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다음 몇 가지의 공간 구성의 원칙이 만족될 때 비로소 학교 시설로의 본질과 의의를 가졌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 목적에 맞는 가치 설정. 둘째, 사용자들의 여가활동 충족. 셋째, 미적 감흥 충족. 네 번째, 학교 시설의 공공성 충족. 마지막으로 지속가능성 충족. 이러한 공간 구성의 원칙 설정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먼저 학교의 시설적 가치 충족을 위해서는 교수학습 방법의 충족이 필요합니다. 무엇을, 얼마나 어떻게 가르치며 배우는지를 교육적, 건축적 해석으로 분리하고 조합하고 연계시키는 전문적인 과정이 필요합니다. 얻어진 논리와 이론은 공간의 구성, 배치, 크기와 연계함으로써 동선과 기능을 설정하는 등 교수학습을 위한 건축적 기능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여가활동을 충족해야 합니다. 학교 내 생활은 정규교육 과정과 비정규 활동 영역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정규학습 시간 외의 놀이, 운동, 그룹 활동 등을 충분히 수행할 수 있는 공간과 기능을 충족시킬 수 있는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학교 내 모든 공간은 시대와 사회, 문화, 경제 여건에 따라서 활용에 차이가 있을 수 있으므로 현재를 초월하여 미래의 예측에 부합할 수 있는 공간의 융통성을 고려하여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학교 교육 공간은 사용자들의 여가 활동 충족을 위하여 학교 내 행위, 활동, 휴식 등의 공간에 대한 의식 구조를 찾아 이러한 활동을 공간 형성에 충분히 반영하여야 합니다. 세 번째로 미적 감흥 충족을 위해 사용자들, 주로 학생들의 시각에서 보는 미적 감흥에 충족하는 학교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네 번째로 학교는 근린주구의 중심적 역할을 하는 공공공간의 역할로 고려해야 합니다. 학생들을 위한 독립된 사용도 가능하고 동시에 지역 주민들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의 의미를 가질 수 있도록 개방화 또는 복합화 시설로도 활용을 충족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연환경을 적극 도입, 이용함으로써 지속 가능한 환경 조건을 찾고 구현하여 보다 쾌적하고 안전한 생활환경 속에서 학교 교육을 진행할 수 있는 데서 공간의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이상의 다섯 가지 조건을 교육시설에 얼마나 담을 수 있는지는 시대적 상황과 여러 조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학교 시설의 의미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학교 시설의 변화 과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